자, 가보겠습니다. 천육십사 번인데 얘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상수 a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려워요, 이거. 틀릴만 했습니다. 인정해요. 어, 근데 답을 만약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찍어놨는데 이랬으면 문제 이해가 안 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얘 아래로 볼록입니까? 위에 볼록이에요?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죠. 아래로 볼록인 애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고 하면요. 꼭지점의 좌표가, 이거 안 돼. 꼭지점의 좌표가 이렇게 영보다 작아야겠죠. 그 y좌표가. 이해가십니까?
네.
그럼 먼저 꼭지점부터 구해볼게. 사분의 일로 묶어줄게요. x의 제곱 괜찮니? 빼기 팔 엑스 괜찮아요?
네.
절반하면 마이너스 사, 제곱하면 플러스 십육, 빼기 십육, 더하기 삼 에이죠. 이때 사분의 일에 x 빼기 사의 제곱 괜찮니? 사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십육 하면 빼기 사 더하기 삼 에이죠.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는 뜻이야. 이해가십니까?
네.
그래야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 무슨 말이냐? 만약에 이렇게 되면 선생님 x축과 만나는 거 아니에요? 서로 다른 한 점에서 만나잖아. 아니, 같은 한 점에서 만나잖아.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영보다 작죠. 그래서 삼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 삼 에이가 사보다 작으며 a는 삼분의 사보다 작다. 괜찮니?
네.
그래서 삼분의 사보다 작은 얘네들 다, 큰 얘네들 다 안 되고 이 두 개만 정답이 된다는 거.
여기까지 말았는데 틀렸네요. 음.
문제 이해가 덜 돼서 그럴 거예요. 어, 정확하게 문제를 이해해야 아, 꼭지점의 좌표가 영보다 작아야 되-, y좌표가 영보다 작아야 되는구나를 이해해주면 돼요.
네.
자, 천육십육, 칠 번이네요. 자, 얘 x축과 두 점 A, B에서 만나고 A, B가 사래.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일단 이렇게 있는데, 그치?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모르겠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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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지금 사라는 거지, 이 길이가.
네.
괜찮니?
네.
근데 꼭지점의 좌표 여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 마이너스 십육이야.
네.
괜찮아? 그러면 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육이 되려고 하면 이거밖에 없지.
네.
아, 그럼 얘네 일단. 괜찮니? 근데 봐봐. 그러면 이제 얘는 지워주고. 그런데 꼭지점이 일, 마이너스 십육, 축이 x는 일이라는 거지.
네.
그러면 여기를 기점으로 이만큼 이만큼 가야 얘의 길이가 사가 되지 않을까?
그쵸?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 얘는 삼이 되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네.
음, 그러면 이걸 토대로 아, x축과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일과 삼이구나. 괜찮아요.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르니까 a라고 적고, 근데 일, 마이너스 십육을 지나네. 그쵸? 대입해요.
마이너스 십육, 일, 일. 괜찮아? 마이너스 십육은 a 곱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죠.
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사니까 지워주면 사가 되겠죠.
네. 이해했어요.
어, 그래서 a가 사가 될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음.
그러면 X, Y축의 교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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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그러면 얘가 사가 된다면 y축의 교점에 잡히면 x가 영일 때를 웃는 거죠. 아, 그러면 영, 영, 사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괜찮니?
네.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거고, 그럼 영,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괜찮니?
네.
어, 그래서 영, 마이너스 십이가 정답이 된다. 괜찮나?
네.
자, 다음 천육십팔 번 가볼게요. 얘는 지금 x는 이를 축으로 하는데 어? 여긴 삼 콤마 팔이네. 그럼 이제 여기서 알아둬야 될 게 있어요. 삼 콤마 팔을 지난다면 보자마자 그냥 바로 일 콤마 팔이 돼야 됩니다. 왜? x는 이를 기점으로 대칭이니까 이를 기점으로 대칭인데 삼 콤마 팔이야? 그러면 얘도 일만큼 간 거니까 얘도 일만큼 가서 일 콤마 팔. 괜찮니?
네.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여기까지 거리가 삼이네? 아, 그럼 여기서도 거리가 삼인 오 콤마 영을 지난다. 이렇게 써줘야 돼요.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x 플러스 지금 마이너스 일 콤마 영과 오 콤마 영을 지나니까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네.
근데 얘가 지금 삼 콤마 팔을 지나 대입해. 이렇게. 그러면 팔은 a 곱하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네.
그러면 얘네들 지워지면서 마이너스 일 되겠네, a가.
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면 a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네.
이러면 이제 전개를 해주면 얘가 x의 제곱 빼기 사 엑스 빼기 오입니다. 근데 마이너스 일을 각각 다 곱해주면 이렇게 되겠네요.
네.
아, 그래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플러스 오인데 마이너스 그대로 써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빼기 오니까 얘 마이너스 일이죠?
네.
마이너스 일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되겠네요. 이해가십니까?
네.
천칠십일 번 가볼게요. 얘는 아까 했던 문제예요. 얘 그래프가 이거래요. 그러면 일단 오른쪽 아래로 가니까 기울기가 영보다 작다. 그리고 y절편 영보다 크니까 b가 영보다 크다까지 적을 수 있겠죠. 이러면 뭐 어떻게 하라고? 마이너스 일과 일이라고. 그러면 대입해요. x의 제곱 빼기 x죠. 그럼 그려요. 얘가 x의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괜찮아요? 그러면 꼭지점은 아 여기 있네. 그치? 그러면 사사분면 이렇게 적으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물론 제 사사분면 빼먹으면 감점 먹어요. 알겠죠? 괜찮나요? 여기까지. 천칠십이 번 가겠습니다. 똑같아요. 자, 꼭지점이 지금 마이너스 이 칠이라는 거죠.
네.
음. 근데 문제를 읽어보면 얘 그래프를 평행이동을 했더니 이거래요. 그러면 얘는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네? 최고차항의 계수가 변하진 않겠죠. 평행이동했다고 모양이 바뀌진 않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제곱 괜찮니?
플러스 칠이라는 거죠, 지금. 마이너스 이 칠. 괜찮아?
네.
그러면 얘는 묶어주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사 빼기 사 더하기 일이겠죠. 괜찮아요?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나가면 플러스 사가 될 테니까 플러스 오가 되겠죠.
플러스 오. 네.
그러면 얘가 지금 이에서 마이너스 이만큼 갈려, 마이너스 이까지 가려고 하면 마이너스 사만큼 가야겠죠. 오에서 칠만큼 가려면 이만큼 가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이기 때문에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자, 천칠십삼 번 가볼게요. 자, 이 그래프가 뭐 어디에서 증가하고 어디에서 감-, 뭐 증가할 때 뭐 합니다. 그죠? 이거는 일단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간에 이가 꼭지점이라는 거죠.
네.
아, 그럼 이가 꼭지점이야? 오케이. 그럼 일단 꼭지점부터 구하자. 표준형으로 바꿔보자고. 괜찮니? 괜찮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되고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삼의 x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의 제곱 플러스 사 케이 마이너스 삼이 될 겁니다. 이해갑니까? 근데 꼭지점이 이라고? 오케이. k가 이라는 거야. 이해가니? 아, k가 이라고? 오케이.
그럼 사.
사, 이. 그러면 얘는 십이, 얘는 팔, 얘는 삼. 마이너스 사 빼기 삼, 마이너스 칠이네. 아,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 마이너스 칠이래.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해가십니까? 괜찮아?
네.
선생님, 근데 저 아직 이거 안 손댔는데요. 꼭지점이 이 이 마이너스 칠이라는 게 그냥 벌써 나와버렸어요. 자, 이해해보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보다 크지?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야. 근데 꼭지점이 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어? 이라는 특이점이 나왔으니까. 근데 그 특이점을 정확하게 이해해보자. 그러니까 이제 이거랑 이거기 때문에 아, 이가 꼭지점이겠구나는 예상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이해를 해보면 x가 이보다 작을 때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하고 있지. x가 이보다 클 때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하고 있지. 아, 맞네. 내가 지금 그린 거 이거 맞네. 그래서 꼭지점은 바로 구할 수 있다. 이해가십니까?
네.
네. 천칠십오 번까지 하고 잠깐 끊어갈 거예요. 자, 갑니다. 자, 얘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대요. 그럼 일단 그려보면 일단 아, a는 일단 영보다 큰 거 알겠다. 아래로 볼록이니까. 근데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사네. a의 x 플러스 이의 제곱 빼기 사네요. 근데 얘가 지금 일 오를 지나네. 대입해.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오는 삼 제곱이면 구 에이 빼기 사면 넘어가면 사니까 구가 되고 약분하면 일이 되겠죠. 아하. 뭐 얘도 지워주고 얘도 지워주고 하면 a가 일이라는 거 알았어. 그쵸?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전개해주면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빼기 사니까 빵이죠. 그러면 얘가 일, 얘가 사, 얘가 빵이라는 건데 그대로 써주면 일, 빵, 사죠. 그러면 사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일의 그래프를 그려주세요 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그러면 얘는 y는 사 엑스의 제곱에서 일만큼 올려주세요 라는 말이죠. 그럼 꼭지점은 영 콤마 일이 되겠네. 이해가십니까?
영 콤마.
왜? 어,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있을 때 y는 사 엑스의 제곱에서 얘가, 얘가 y는 사 엑스의 제곱이에요.
네.
얘는 꼭지점이 영 콤마 영이지.
네.
근데 여기에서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일만큼 올라왔으니까 영 콤마 일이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네.
음, 천칠십오 번 갈게요. 자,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차근차근 해봅시다. 일단 x축과 만나는 점을 보면요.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서 삼 엑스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얘는 이가 될 거예요. 그러면 얘의 길이는 삼분의 칠이 될 거예요. 괜찮습니까? 괜찮아요? 그러면 삼분의 칠 곱하기 이제 여기 C가 뭔지를 봐야 돼. C는 지금 y축과 만나는 점이지. y축과 만나는 점이네. 오호라. 에이씨 비를 구하는데 지금 y축과 만나. 아, 그럼 영, 영, 마이너스 이. 그치?
네.
괜찮아? 그러면 얘 에이씨비의 기, 그 넓이를 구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겠죠? 그러면 삼분의 칠이 될 겁니다. 괜찮나요?
네.
다음 에이디비. 아, 가로는 똑같네. 그러면 여기서 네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자, 먼저 문제부터 풀어봅시다. 꼭지점이죠? 꼭지점이면 얘를 이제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삼의 x의 제곱 빼기 삼분의 오 엑스 괜찮니? 절반 하면 육분의 오인데 마이너스 육분의 오인데 제곱하면 삼십육분의 이십오 괜찮니?
네.
그리고 빼기 이가 될 거예요. 삼의 x 빼기 육분의 오의 제곱 얘 곱해주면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십오 빼기 이라 지금 이는 십이분의 이십사예요. 그러면 얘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십이분의 사십구가 될 겁니다. 아, y 이거가 십이분의 사십구구나. 그러면 여기서 알아둬요. 그럼 이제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칠 곱하기 뭐야 십이분의 사십구 하면 되겠죠? 그러면 되는데 여기 중요한 거, 가로가 같지. 그리고 이분의 일 곱하는 거 똑같지. 그럼 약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럼 뭐야 결론은? 이 대 십이분의 사십구예요. 그러면 십이를 여기 왼쪽 오른쪽에 다 곱해주면 이십사 대 사십구입니다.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정답이 나올 수 있다. 괜찮나요? 여기서 끊어갈게요.